안녕하세요. 도심권 오십 플러스 센터에서 행복을 주는 펜스케치를 강의하는 안성옥입니다. 저는 항상 작은 스케치북과 펜을 가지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든 저의 일상을 스케치하고 그곳의 시간과 장소를 기록하는 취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취미는 저에게 큰 보람과 함께 그 시간으로 다시 돌아가는 기쁨을 주고 있습니다. 그 기쁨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전화를 받거나 이야기를 하며 자신도 모르게 볼펜 등으로 손이 가는 대로 극적이는 낙서를 하게 됩니다. 나의 낙서들의 시간과 멋진 사인을 남긴다면 이것 또한 나의 역사가 되어 언젠가는 그 유명한 소더비 경매에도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림을 그리고 싶지만 접근하기 어렵고 힘든 분야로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펜과 스케치북으로 어디서든 가능한 펜 스케치를 배워보세요. 저희 펜 스케치 강좌는 이론은 짧게 하고 대부분의 시간을 실기연습으로 구성하여 쉽고 재미있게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림을 한 번도 그려본 적이 없다고 하신 분들도 강의를 듣고 스케치한 후 신기해하시며 쉽고도 재미있구나 하는 감탄을 많이 하셨습니다. 오십 플러스 세대는 혼자만의 시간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저는 이 시기가 그림을 그리며 화가를 꿈꾸기에 아주 적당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아직 많이 남아있고 나만을 위한 제이의 인생을 꿈꾸기에 부족함이 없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카페나 여행지에서 작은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리는 모습은 꼭 영화의 한 장면만은 아닙니다. 또한 여행에서 돌아와 사진을 보며 스케치해본다면 다시 한번 그 여행으로 돌아가는 두 배의 행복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림 그리기의 입문, 행복을 주는 펜스케치 강좌에 정성된 마음으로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